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것은 그렇죠. 삼성전자 D램 경쟁력이겠죠. D램 경쟁력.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 내부에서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 D램에 대해서 기술 개발에 대한 지금 어떤 흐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오늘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오늘 주가는 조금 뭐 쉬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바닥은 나온 거, 뭐 하반기로 갈수록 뭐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상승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인내의 시간이 좀 필요한 어떤 지금 시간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반도체 D램 쪽 이야기를 좀 할게요. 지금 돌아가는 내부적으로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아마 장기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오늘 내용이 좀 중요한 내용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삼성전자가 10나노급 7세대 D램, 1D죠, 1D. 자, 이러면 좀 느낌이 1D가 뭐야? 7세대면은 도대체 어느 수준이야? 지금 삼성전자가 여러분께 HBM4에 들어가는 D램이 6세대 D램입니다. 6세대. 내년에 나오는 거죠. 요게 6세대 D램. 지금 한창 D램 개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6세대 D램입니다. 이게 1C인데 삼성전자가 그 다음 버전인 7세대 D램에 이어서 그 다다음 버전인 10나노 8세대 D램, 그러니까 1E 지금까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1C, 1D, 1E까지 모두 지금 D램 개발에 선제적으로 나섰습니다. 여러분, 선제적으로 나섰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왜 이렇게 좀 개발 기조가 좀 바뀌었냐? 다들 아시는 것처럼 SK하이닉스나 마이크론의 상당히 지금 경쟁사에 뺏긴 기술 리더십, 요걸 아마 되찾기 위해서 예전하고는, 근데 원래 이랬어요. 원래 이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 어느 순간이 언제냐면 2019년 이후부터입니다. 뭐 이제 좀 여러 가지 뭐 사법 리스크 있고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자, 지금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1E D램 같은 경우에 지금 1C인데 다다음 버전이죠. 1C D램은 한 2028년 이후에 지금 상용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차세대 D램입니다. 뭐 차차 세대 정도 되겠죠. 어떻게 보면 지금 그 4층 이제 4층 square vertical channel transistor VCT D램이라든지 아니면 3D D램하고 달리 구조적 변경이 없어서 이 대규모 시설 투자, 이제 CAPEX가 없어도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거 1E D램부터입니다. 2028년 이후에 상용될 것으로. 여기에 지금 삼성전자가 상당히 기술 개발이나 여러 가지 그 투자를 집중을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이 1E D램이라든지 이런 차세대 반도체 개발을 준비하고 있는 건 상당히 저는 이제 좀 많이 변했다, 이게 좀 정신을 차렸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의 이 D램 개발 로드맵 등을 고려하면 이 10나노급 극초반 D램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10나노급도 10나노가 있고 12나노, 12.54나노가 있는데, 참고로 지금 삼성전자가 양산 중인 최선단 D램은 10나노급 5세대 D램, 1B죠. 이 1B D램 같은 경우에 회로 선폭이 12.54나노입니다. 12.54나노. 아마 1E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10나노급이지만 10나노 극초반이 될 것 같아요. 물론 아직 1E D램을 이야기하기는 좀 빠르고 양산이 뭐 확정되거나 그런 걸 이야기하기는 좀 그런 걸 논하기는 좀 빠르긴 합니다. 빠르긴 하지만 중요한 건, 자, 삼성전자가 1D 뿐만 아니라 1E까지도 개발이 확정됐다. 예, 지금 준비 중에 있다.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 차세대 D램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 4층 square VCT D램 뿐만 아니라 그리고 3D D램도 함께 개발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 선택과 집중, 되는 돈만 하자, 뭐 이런 분위기였고, 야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 안 돼, 하지 마, 돈 들어가잖아, 이런 분위기였는데 지금은 뭐 다 합니다. 그냥 <laughs> 뭐가 될지 모르니까, 어떤 놈이 될지 모르니까 일단 다 해라, 이런 분위기 지금 그렇다라는 걸 일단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 1E D램도 이 중에 하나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지금 다양한 제품을 선제 개발을 해서 시장 수요에 맞는 제품을 적기에 공급한다는 계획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HBM에서의 그 실패 교훈을 여러 가지 뭐 지금 4층 square VCT D램이라든지 3D D램이라든지 1E D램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지금 종류별로 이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어쨌든 삼성전자의 지금 제품 개발 기조가 완전히 바뀌었다, 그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불확실한 수익성을 이유로 2019년 지금 2019년도에 HBM 개발팀을 축소한 이 전략적 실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전략적 실책을 다시는 반복하지 않겠다, 뭐 그렇게 그런 전략으로 풀이가 됩니다. 지금 전영현 부회장이죠. 전영현 부회장이 지금 부임하기 전에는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선택과 집중이라는 미명하에 주력 제품, 주력으로 지금 한마디로 말해서 돈 되는 제품, 이 주력 제품 외에 기술 개발은 좀 등한시하는 분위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는 이런 분위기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뭐 아예 사라진 거는 아니겠지만 거의 사라졌다. 그래서 기술 개발을 적극 장려하는 분위기다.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좀 삼성전자 장기 투자자들에게도 긍정적인 소식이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우리나라 어떤 산업에도 저는 우리나라 국가 경쟁력에도 긍정적인 소식이다. 그렇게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1D, 지금 1C를 개발하고 있는데 1D D램 이후에 1E D램을 도입을 하면 CAPEX나 이 생산 비용도 크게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뭐 조금 나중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리고 현재 가장 유력한 개발 방향은 이 VCT D램은 기존 D램과 또 구조가 좀 달라서 이 대규모 장비 교체가 좀 필수적입니다. 또 이제 VCT D램의 경우에 기존 D램과 달리 웨이퍼 두 장, co-peri 웨이퍼하고 셀 웨이퍼 이런 것을 적층하는 방식으로 제품을 이제 생산하기 때문에 생산 비용도 또 크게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만 지금 미세 선폭 구현을 위한 여러 가지 이제 D램도 D램이지만 그런 patterning 기술, 요것도 지금 사실상 선결 과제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1D나 1E로 넘어갈수록 결국에는 이제 지금도 물론 EUV를 하고 있지만 결국에 삼성전자가 D램에서 사실 좀 수율이라든지 안 좋았던 게 뭐냐면 EUV를 가장 경쟁사보다 먼저 도입을 한 건데, 자, 이제 요 1D나 1E로 넘어가게 되면 결국에는 삼성전자는 이것을 위해서 ASML의 High NA EUV 장비를 도입을 해야 되죠. 물론 당연히 도입한다는 지금 계획에 있는데, 지금 High NA EUV 장비는 기존의 EUV 장비 대비 이 NA를 0.33에서 약 0.55 정도 늘린 것이 특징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NA는 이 NA 확대를 통해서 더 미세한 회로를 그릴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그냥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아, 더 미세하구나. EUV보다 NA가 더 미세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삼성전자가 지금 올해 하반기에 요 지금 ASML의 High NA EUV 장비 반입을 계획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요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근데 어쨌든 D램에 있어서는 삼성전자의 요 지금 EUV 기술은 가장 앞선다고는 할 수 있는데, 요게 과실로 나오기까지는 좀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좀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삼성전자가 이 1E D램을 양산을 하게 되면 VCD D램 양산은 한 2020년대 후반으로 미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그래서 당초 삼성전자는 2027년 10나노 미만, VCD D램 양산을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삼성전자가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VCD D램이든 뭐 3D D램이든 지금 뭐 바로 그 8세대 D램 쪽으로 넘어가든 어쨌든 삼성전자가 선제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래서 다양한 제품을 선제 개발을 해서 시장 수요에 맞는 제품을 무조건 적기에 공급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추는 게 삼성전자의 지금 최고 목표다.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